기도는 딱풀이다. 신명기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 야훼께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가까이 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까이 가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시는 것인데 그냥 옆에 가까이 오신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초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대답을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내가 주여 했기 때문에 그 초청을 받고 하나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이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고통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주여 하면은 주님께서는 그 고통 가운데 함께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 혼자 외로워하고 나 혼자 슬퍼하고 나 혼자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내 고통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딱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도 무서움도 사라지고 평안하고 안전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세요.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신 결과는 뭐예요? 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해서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면은 그 문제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그 문제를 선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변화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행하게 하시기 때문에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뿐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내 삶 가운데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면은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맡아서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었고 내가 좌절하고 실망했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지금까지 내가 할 수 없던 일들이 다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나는 무엇이 돼요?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주인공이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안 되는 일이 없어요. 문제도 다 해결이 되고 모든 삶에 어, 어떠한 것이든지 다 아름답게 결과가 나타났기 때문에 만사 형통.
오케이.
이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께 딱 붙어 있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결과들인 것입니다.
아멘.
이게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서 하는 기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딱 붙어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누구를 닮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닮게 되죠. 하나님을 닮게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 세 번째로 우리의 기-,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닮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하나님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닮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을 어떻게 닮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평안해집니다. 왜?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평화가 우리의 영혼 속에 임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믿는 사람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하고 차이, 잘 믿는 사람하고 잘 믿지 않는 사람하고 차이. 세상에 얼마만큼 내가 더 집중하고 있는가, 천국과 영생에 더 집중하고 있는가, 이 차이입니다. 믿음이 별로 없는 사람은요, 없다고 해서 죄송하지만 어쨌든 믿음이 그렇게 많이 삶 속에서 작용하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것이 전부 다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적게 가지면은 그것이 걱정이 되고, 내 앞에 문제가 있으면 그것 때문에 염려가 되고, 내가 조금 무엇인가 부족하면은 그것 때문에 좌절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매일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니까 걱정, 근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것을 뛰어넘어요. 그래서 천국과 영생에 대한 믿음이 더 크기 때문에 이것이 안 될지라도 나는 천국과 영생을 차지할 수 있어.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천국과 영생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나는 위로받을 수 있어. 그 소망으로 승리할 수 있어. 하고 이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문제들 때문에, 세상의 염려, 근심 때문에 걱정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저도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이, 이야기하고 설교하는 저도 세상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솔직히. 하지만 중요한 것은 믿음의 사람은 그것을 빨리 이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뛰어넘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천국과 영생에 대한 소망이 더 삶 가운데 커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이 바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한 사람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는 것은 범사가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범사를 잘되게 하셨고 잘되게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잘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하고 딱 풀로 하나가 됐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함께 하셨으면 나는 잘된 것이고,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면 나는 분명히 잘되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실 것이면 나는 잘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사가 잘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삼는 사람들은 생활 속에 언제나 기쁨과 감사가 넘쳐납니다. 왜? 생활 속에 언제나 주님의 위로가 있죠. 주님께서 주시는 용기가 있죠. 소망이 있죠. 기대가 있죠. 그 사람은 그 생활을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내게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느니라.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아니면 성경 말씀을 볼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이 말씀을 적용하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 기도를 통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 삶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삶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닮는 사람의 그 삶 전체는 어떤 삶입니까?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오직 사랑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고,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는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딱풀로 딱 붙어 있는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화평이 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언제나 하늘의 위로를 받고 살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언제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언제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